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승빈입니다. 7월 18일 목요일에 보내드린 시즌 29회 2일차 K보트 경정경주입니다. 신인 제1경주 출발합니다. 1번 황동규, 2번 조미화, 3번 이현지, 4번 김태훈, 6번 박지윤 선수 5명의 선수들이 출전한 제1경주입니다. 5명이 출전한 만큼 입상에 진입 확률이 높아진 상황, 과연 5명의 선수들은 어떤 승부를 펼쳐 보이게 될지. 현재 어제 경주에서는 이번에 조미화 선수가 생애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3번의 이현지 선수가 2착, 1번의 황동규 선수가 3착을 기록한 모습. 물론 직전 회차에서 1, 2착을 거뒀던 4번의 김태훈 선수는 어제는 입상을 하지 못했습니다만 만회 레이스를 펼칠 수 있을지. 소개 양주 기록에선 3번, 2번, 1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5명의 선수들 모두 2회차를 겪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제1경주 어떻게 풀어나가게 될지, 계속되는 날씨의 변수 속에 과연 어떤 승부를 꺼내들지 이제 승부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신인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1번 황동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초주 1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스타트가 빨랐던 1번의 황동규 선수가 그대로 선두 굳히기 들어갔습니다. 뒷자리 2번 조미화 이어서 현재 4번의 김태훈 선수와 3번의 이현지 선수와의 3위권 대결 속에 3번의 이현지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가는 듯 보입니다. 과연 초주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될지. 2턴 마크 통과. 1번 이어서 2번 안쪽으로 3번의 이현지 선수가 조금씩 2위권 자리를 넘보고 있는 상황. 1번, 2번, 3번, 2번과 3번의 관계가 그리 크지 않아 보입니다만 이번에 조미화 선수가 2위권을 끝까지 지켜갈지. 선두 굳히기 들어간 1번의 황동규 선수가 여유롭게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뒤쪽에 현재 2번의 조미화 선수 안쪽 3번의 이현지 선수가 2위권으로 올라서는 듯 보입니다. 현재 3번, 2번, 3번, 2번, 2번, 3번의 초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2번, 3번, 3번, 2번, 3번, 2번, 2번, 3번의 2, 3위권 접전 속에 1번의 황동규 선수가 여유롭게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할 때 과연 2위권을 차지할 선수는 2번일지 3번일지. 1번 뒷자리 현재 2번과 3번, 3번과 2번의 계속되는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3번과 2번, 2번과 3번. 승자는 1번 황동규, 이어서 후속권 3번, 2번, 그리고 4번과 6번 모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